하나님을 사랑하고 성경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귀한 여러분, 주님 안에서 오늘도 평안하시지요? 오늘은 우리가 참 귀한 말씀, 야고보서에 대해 함께 나눠보겠습니다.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떤 말씀은 읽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평안이 오죠. 그런데 야고보서는 조금 다릅니다. 야고보서의 말씀은 마음을 톡 하고 찌릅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신앙이 입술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드러나야 한다는 걸 강하게 말씀하시기 때문이에요. 야고보는 누구인가요? 먼저 야고보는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였습니다. 그런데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. 그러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완전히 변화되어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지요. 그리고 이 편지는 흩어져 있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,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던 성도들에게 보낸 것입니다. 일 장에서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. 이 말씀이 참 어렵습니다. 고난을 당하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? 야고보는 말합니다. 고난은 믿음을 연단하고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. 우리가 지금 겪는 건강의 어려움이나 자녀 문제, 외로움, 이 모든 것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는 통로라는 것이지요. 제가 아는 한 권사님은 늘 허리가 아프셨어요. 그런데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, 나를 단련하시는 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시며 눈물로 기도하셨어요. 그분의 얼굴은 오히려 평안이 넘쳤습니다. 그게 바로 야고보가 말하는 연단된 믿음이에요. 또 삼 장에서는 말을 삼가라 라고 하시면서 혀의 권세에 대해 말씀합니다. 혀는 곧 불이요 온몸을 더럽히며 지옥불에서 난다는 말씀, 참 무섭지요? 우리가 나이 들어가면서 자주 하게 되는 말이 있지요. 요즘 애들은 말이야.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. 그런데 야고보는 이렇게 말합니다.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우리의 혀를 조심하라. 칭찬은 한마디면 되지만 상처는 백마디로도 회복이 안 됩니다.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축복의 말, 사랑의 말, 위로의 말을 더 많이 해보세요. 하나님이 함께 하셔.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. 나는 네 편이야. 이런 말 한마디가 영혼을 살립니다.
야고보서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라는 구절일 거예요. 야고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. 믿음만 있다고 자랑하지 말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라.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헐벗고 배고프다고 할 때 형제여, 평안히 가라, 따뜻하게 입고 배부르게 하라 말만 하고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는다면 그건 사랑도 믿음도 아니라는 것이지요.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전화할 수 있고 밥 한 그릇을 나눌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살아있는 믿음입니다. 또 야고보는 사장에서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인생의 덧없음을 말합니다. 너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도다. 너희 생명은 안개니라. 참 공감되는 말씀이지요. 우리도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 실려가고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고 계획했던 일이 무너지는 걸 경험합니다. 그래서 야고보는 말합니다. 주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고 이것저것을 하리라. 겸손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라는 것이지요. 오늘 숨 쉬는 것도 말하는 것도 밥을 먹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결론을 말씀드리면 진짜 믿음이란 무엇인가? 야고보서 전체는 한마디로 요약됩니다. 믿음은 말이 아니라 삶이다. 기도 많이 한다고 예배 빠지지 않는다고 믿음 좋은 게 아닙니다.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. 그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의 믿음이 입술에서만 머물지 않고 손과 발로, 시간과 돈으로, 친절과 배려로 나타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어쩌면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기억력도 예전만 못하실 수 있어요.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귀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기도하실 수 있고 격려하실 수 있고 사랑하실 수 있으니까요. 야고보의 말처럼 믿음의 행함이 따르는 인생, 그런 아름다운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